전하, 제가 반드시 전하를 구해내겠습니다.
1457년 겨울, 조선의 한 왕자가 조카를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날 밤 깊은 시각이었지요.
숙부, 이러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전하께서 겪으신 고통을 더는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그는 바로 금성대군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의 여섯째 아들이자 단종의 숙부였지요. 2년 전 숙부 수양대군이 어린 조카 단종을 배위시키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역사는 이를 계유정난이라 기록했습니다. 단종은 상황으로 격하되어 궁궐 밖으로 쫓겨났고 금성대군은 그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조카를 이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제가 반드시 복위시키겠습니다.
촛불만이 흔들리는 밤이었습니다. 숙부와 조카의 마지막 약속이 시작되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들은 몰랐습니다. 이 약속이 얼마나 비극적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를 말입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1452년, 단종은 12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아버지 문종이 재위 2년 만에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이었지요. 어린 임금을 보필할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김종서, 황보인 같은 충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을 노리는 이가 있었지요. 바로 단종의 큰아버지 수양대군이었습니다. 아버지 세종대왕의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야심이 컸습니다. 문종이 세상을 떠나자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지요. 어린 조카를 왕위에서 끌어내리고 자신이 왕이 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유정난이었습니다. 1453년 10월, 수양대군은 병력을 일으켰습니다. 그날 밤 김종서의 집을 습격했지요. 충신 김종서는 그렇게 살해당했습니다. 황보인도 곧 처형되었습니다. 어린 단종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었는데도 말이지요. 수양대군의 칼끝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2년이 흘렀습니다. 1455년, 수양대군은 단종에게 왕위를 내놓으라 강요했습니다. 단종은 어쩔 수 없이 왕위를 내놓아야 했지요. 조선의 일곱 번째 왕, 세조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슬픈 왕위 교체였습니다.
금성대군은 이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조카가 왕위에서 쫓겨나는 것을 말이지요. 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금성대군도 세종대왕의 아들이었습니다. 수양대군과는 형제였지요. 하지만 형이 저지른 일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 조카를 왕위에서 몰아낸 것은 잘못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종은 상왕이 되어 궁궐을 떠나야 했습니다. 창덕궁에서 쫓겨나 경복궁으로, 다시 수강궁으로 옮겨졌지요. 아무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완전히 고립된 것이었습니다. 금성대군의 가슴속에 분노가 쌓여갔습니다. 참을 수 없었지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1450년 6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등 6명의 신하가 단종 복위를 꾀하다 발각된 것입니다. 역사는 이들을 사육신이라 부릅니다. 세조는 참혹한 처벌을 내렸습니다. 성삼문 등은 능지처참을 당했지요. 그들의 가족들도 모두 죽임을 당하거나 노비가 되었습니다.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더 큰 비극이 있었습니다. 단종이 상왕에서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영월로 유배를 떠난 것입니다. 이제 단종은 왕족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죄인일 뿐이었지요. 금성대군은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조카가 영월로 유배 간다는 소식을 말이지요.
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결심을 굳혔습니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조카를 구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금성대군은 신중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지요. 뜻을 함께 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몇몇 신하들이 금성대군을 찾아왔습니다. 그들도 단종 복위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지요. 사육신 사건 이후 더욱 조심스러워졌지만 그래도 뜻을 버리지 않은 이들이었습니다. 은밀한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깊은 밤에만 모였지요. 아무도 모르게 말입니다. 세조의 귀가 밝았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의심을 받아도 모두 죽을 수 있었습니다. 금성대군은 말했습니다. 조카를 다시 왕위에 올려야 한다고 말이지요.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신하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무렵 영월의 단종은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요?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습니다. 16살의 어린 나이였지요. 아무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 경비가 삼엄했기 때문입니다. 책조차 읽을 수 없었지요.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만이 전부였습니다.
단종은 궁궐에서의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할아버지 세종대왕이 살아계셨을 때를 말이지요. 그때는 행복했습니다. 아버지 문종도 계셨고 여러 숙부들도 곁에 있었지요. 특히 금성대군 숙부를 떠올렸습니다. 어렸을 때 자주 만났던 숙부였지요. 다정하게 대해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지금 숙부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세조는 금성대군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생의 행동이 수상하다고 느꼈지요. 밤마다 어디론가 나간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세조가 금성대군을 불렀습니다. 궁궐로 들어오라는 명이었지요. 금성대군은 긴장했습니다. 혹시 들킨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요. 하지만 아직은 괜찮았습니다. 세조는 그저 동생의 안부를 물었을 뿐이었지요. 금성대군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척 했습니다. 세조는 동생을 의심하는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금성대군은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지요. 떳떳하게 형을 마주봤습니다. 그렇게 두 형제는 헤어졌습니다. 1457년 여름이 되었습니다. 금성대군의 계획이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영월로 사람을 보내 단종을 구출하기로 했지요. 군사를 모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세조의 감시가 너무 철저했기 때문이지요. 조금만 수상한 움직임이 있어도 즉시 보고되었습니다. 금성대군은 신중하게 움직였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만 접촉했지요. 한 명 한 명 설득해 나갔습니다. 조카를 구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몇몇 장수들이 동의했습니다. 그들도 단종이 정당한 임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지요. 준비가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비극이 시작되었지요. 누군가가 밀고했습니다. 금성대군의 계획을 세조에게 알린 것입니다. 배신자가 있었던 거지요. 함께 모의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세조는 즉시 군사를 보냈습니다. 금성대군의 집을 포위하라는 명령이었지요. 한밤중이었습니다. 금성대군은 급히 문서들을 태웠습니다. 증거를 없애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지요. 군사들이 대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조카를 구하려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간 것입니다. 금성대군은 체포되었습니다.
금성대군은 편전으로 끌려갔습니다. 세조 앞에 무릎을 꿇어야 했지요. 형제가 이런 식으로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세조가 물었습니다. 정말 역모를 꾸인 것이냐고 말이지요. 금성대군은 대답했습니다. 역모가 아니라고, 정당한 일을 하려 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조카를 복위시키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단종이 정당한 임금이라고 했지요. 세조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형제 사이였지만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이었습니다. 세조는 왕이었고 금성대군은 역모를 꾸민 죄인이었지요. 금성대군은 옥에 갇혔습니다. 고문이 시작되었지요. 누가 함께 모의했는지 밝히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금성대군은 끝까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함께했던 사람들을 지키려 했지요. 혼자서 모든 죄를 뒤집어 쓰려 했습니다. 고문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몸은 성한 데가 없었지요. 하지만 버텼습니다. 조카를 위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감옥 안에서 금성대군은 조카를 떠올렸습니다. 영월에 있는 단종을 말이지요. 자신 때문에 조카가 더 위험해질까 걱정되었습니다. 감옥 안에서 금성대군은 조카를 떠올렸습니다. 영월에 있는 단종을 말이지요. 영월의 단종에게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금성대군 숙부가 자신을 위해 복위를 꾀하다 잡혔다는 소식이었지요. 단종은 절망했습니다. 숙부마저 이렇게 되다니 말입니다. 사육신 때도 그랬지요. 자신 때문에 충신들이 죽어갔습니다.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뻔했습니다. 숙부는 죽임을 당할 것이고 자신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요. 17살의 어린 나이였지만 죽음을 예감했습니다. 밤마다 단종은 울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간다는 것이 너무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세종대왕께 죄송했습니다. 세조도 괴로웠습니다. 동생을 죽여야 한다는 것이 말이지요. 아무리 왕이 되었다 해도 금성대군은 함께 자란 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동생을 죽여야 했지요. 그리고 조카 단종도 그냥 둘 수 없었습니다. 신하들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금성대군을 엄벌에 처하라는 내용이었지요. 단종도 처벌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조는 고민했습니다. 며칠 밤을 잠 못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결정을 내렸지요. 왕위를 지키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1457년 7월, 금성대군에게 사약이 내려졌습니다. 31살의 나이였지요. 금성대군은 사약잔을 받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잔을 들었지요. 조카를 구하지 못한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옳은 일을 하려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실패했지만 조카에 대한 충정을 지켰다고 믿었지요. 사약을 마셨습니다. 천천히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금성대군은 조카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어린 시절 함께 놀았던 기억을 말이지요. 그렇게 금성대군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선의 한 왕자가 조카를 위해 목숨을 바친 것입니다. 단종에게 금성대군의 죽음이 전해졌습니다. 숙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지요. 단종은 무너졌습니다. 자신 때문에 또 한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숙부가 자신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것을 알았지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육신도 금성대군 숙부도 모두 자신 때문에 죽었습니다. 왕이 되지 말았어야 했다고 생각했지요. 단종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곧 자신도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더는 도망칠 곳이 없었습니다.
금성대군이 죽은 지 몇 달 후였습니다. 세조는 마지막 결정을 내렸습니다. 단종을 죽이기로 한 것이지요. 신하들이 다시 상소를 올렸습니다. 단종을 그냥 두면 언제 또 역모가 일어날지 모른다는 내용이었지요. 세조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1457년 10월 사약을 내리라는 명이 영월로 전해졌습니다. 단종의 죽음이 결정된 순간이었지요. 세조는 명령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조카를 죽이는 명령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지요. 왕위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영월의 단종에게 사약이 도착했습니다. 17살의 나이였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였지요. 너무 어린 나이였지요. 단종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담담하게 사약잔을 받아들었지요. 마지막 순간 단종은 할아버지 세종대왕을 떠올렸습니다. 아버지 문종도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목숨을 바친 사육신과 금성대군 숙부를 떠올렸지요. 사약을 마셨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여섯 번째 왕 단종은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왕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조가 죽고 예종이 즉위했습니다. 그리고 성종이 왕이 되었지요.
사람들은 조금씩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종이 억울하게 죽었다고 말이지요. 금성대군도 충신이었다고 했습니다. 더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숙종 때가 되어서야 단종은 복권되었습니다. 다시 왕으로 인정받은 것이지요. 금성대군도 신원되었습니다. 역사는 그들을 기억했습니다. 단종의 충신들을 말이지요. 사육신과 금성대군, 그들의 충정은 역사에 길이 남았습니다.
왜 금성대군은 조카를 위해 목숨을 바쳤을까요? 그것은 옳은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종이 정당한 임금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지요. 조카를 지키는 것이 숙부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실패했지만 그 충정은 아름다웠습니다. 역사는 결국 진실을 밝혀냅니다. 권력이 아무리 강해도 영원하지 않지요. 단종과 금성대군의 이야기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오늘도 영월의 장릉에는 단종을 추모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금성대군의 묘소도 마찬가지지요. 그들이 남긴 충절의 기록은 조선 역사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기억하시겠습니까?
가족을 위해, 옳은 일을 위해 목숨을 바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말입니다.